이게 뭐예요?
이게 히터, 이게 히터.
이게 히터.
응.
이게 히터.
이게 저 키면은 여기서 저 난로가 되는 거야, 이게.
아, 그래요?
이걸로 해서 나오는 거, 이게 들어가는 바람, 이거 나오는 바람.
예. 그러면 이거 저기 옵션인가요?
내가 다른 거라니까 밖에 나와서.
아, 밖에서?
화물차들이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 가면은 히터 끄고 자잖아.
예. 예.
겨울에.
예.
이거 틀어놓고 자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전기차인데 이제 전기로 히터를 틀 경우에는 하루도 못 가지만 이렇게 하면은
전기 저걸로 키니까는 전기랑 아무 상관이 없지.
아.
히터를 안 키고 다니니까.
그래서 본네트에 어차피 가방 넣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서 만든 거네요.
그렇죠.
저건 어디서 설치한 거예요?
저 수석동에 한 군데밖에 없어, 이거 해주는 데가.
해주는 데가?
네. 화물차는 두 군데 있는데 이 차는 안 해도 힘들다고.
예. 아, 힘들다고?
복잡하니까.
그럼 거기 명함 있어요?
지금 명함은 없어.
네, 나중에 한번 갖다 주세요. 유튜브에 넣어주려고 해. <laughs>